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오, 형님, 형님, 형님.
어. 음.
오, 일단 한번. 오, 오, 형님.
어. 어.
형 집에 골프장이 골프장 연습장 있어요? 골프 연습장? 집에?
야.
예.
형이 누구야?
형 토백이 형이요.
형마 이 동네 토백이 형이야 이 새끼야. 엄마네 집이요.
이야, 지금 여기가 포천이거든요?
어.
형 대전 사람 아니에요?
야, 형마 여기 토백이 형이라고 몇 번을 얘기해. 알아 몰라?
형 여기 삼 년밖에 안 살아요. 아, 그래서 여기 왜 오신 거예요 지금?
엄마.
오! 오!
야, 오늘 형 약속 있어.
오! 예?
오늘 약속 있다고 알았어?
왜? 오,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려봐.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잠깐만. 아, 왜 이렇게 안 터져? 여보세요.
아, 형?
여보세요. 잠깐만 기다려봐. 형이 하는 게 있어서. 여보세요?
아, 전화.
아, 왜 이렇게 안 터져? 여보세요. 이제 들리네. 야, 이제 들린다. 야, 이제 들리네. 어. 아, 진짜. 아, 캄보디아는 싫다니까 내가 몇 번을 얘기해.
뭐야, 왜 감...
아, 나는, 아, 나는 스타일이 약간 그 쭉쭉빵. 아, 그 외상값 줄게 누가 안 준대? 알았어. 아이, 만 오천 원 더 줄 테니까. 아, 진짜.
아, 형, 근데 저, 전화 잠깐 봐보세요. 아직도 이런 걸 쓰고 다니세요?
야, 형 동네 토백이 형이야 이 새끼야.
예?
진짜
아, 그래서 전화까지 토백 일 일은 없잖아요.
존나 열받네 진짜. 오늘 존나 열받네 진짜.
형 어디 가세요? 뭐 캄보디아는 뭐예요?
아, 오늘 형 거기 오늘 저 페스티벌 있잖아.
네?
페스티벌 축제하러 가야지 오늘.
축제? 무슨 축제? 행사 있어요?
오늘 오늘 또 아는 형님이 노래방에서 술 이런 거 보면 형이 돈 많은 줄 알거든.
예. 이 뭐, 아, 형 노래방 좀 그만 다니세요.
아, 노래방 가야 돼 지금. 형 지금 여성의 그 어?
형 가수 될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음악 좋아하는 거 몰라? 이 새끼야? 아, 그리고 너 이거 오늘 복장이 이게 뭐야 도대체 이게.
아, 잘못했음.
잘못했음. 이 네 마디야.
밥 먹으러 왔어 오늘 또. 최고 맛집.
뭐 메, 메뉴가 뭔데요?
형 알잖아.
예.
존나 열받네 진짜 오늘. 진짜 오늘 존나 열받네.
아, 빨리 배고파요 형님. 근데 하, 예.
어, 어쨌든 여기가 이제 로컬 맛집이야.
두부집이에요? 순두부집?
순두부집 로컬 맛집인데 정확하게 사십칠 년 하셨어.
우와. 예.
진짜 인생을 녹인 거 아니야 반을 순두부로.
예. 예.
어머님이 하시는 거야. 동네 어머님이. 형님네 어머니. 그럼 나한테도 어머니야.
예.
포천 형님.
예.
아는 사람만 와. 진짜 아는 사람들만 오는데 여기는.
예.
그리고 여기가 약간 순두부 타운이거든, 이 주변이.
예. 예.
근데 여기가 아마 제일 오래됐어.
그냥 먹자.
그래, 그냥 먹자.
아, 추워 죽어.
가자, 이제 순두부 먹으러 가자.
예.
아우. 진짜 이거 옛날 거네.
금성. 형, 금성.
골드, 골드스타.
엘지. 우와.
우와, 이게 순두부야?
기가 막힌데? 순두부?
와, 직접 하신 거야 이거.
네, 이거 나물 이거 넣고 이거 고추장 넣고 비벼 드시고 간장은 순두부 해가지고 드시면 돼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거 보여 안 보여?
어우, 장난 아니야. 몽글몽글해.
이게 뭐야? 이게 진정한 코리안 푸딩이야. 음, 소위 말하는 핸드메이드야, 핸드메이드. 보여 안 보여 이거?
예.
뭐야 이거?
나물들.
엄마가 직접 하신 거야 이게 다 지금. 이거 핸드메이드라고. 형 이런 거 아니면 안 먹어. 알았어?
예. 형, 어떻게 먹어?
직접 하신 거야 이게 지금 다 이게.
그냥 먹자.
그래, 그냥 먹자. 이게 어떻게 먹는 거지?
예.
어, 형님 오십니까 형님?
감자비대 또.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이 여기 또 형 직계 형님이셔.
아유, 안녕하십니까.
포천, 어?
예.
아유, 오랜만에.
네, 형. 밥 한번 먹겠습니다 형님.
아, 맛있게 드시고.
예. 이 대째.
여기 이 대째예요?
와.
몇 년째죠 거의 정확하게?
오십 년 조금 다 돼가요.
오십 년 다 돼가신다고요?
와.
저보다 나이가 많네요. 아니, 한번 제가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비교, 비벼서 먹고
순두부 떠서 살짝 떠서 간장에 살짝 넣어서 그다음 반찬 골고루 넣으시고 요 들기름 넣고 비벼서 먹으면 되죠.
간장. 네네네. 음.
안녕하세요.
감자를 간장, 간장 살짝 찍어서 드시고.
어머님이세요? 아이고, 어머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머님.
어머니, 예.
예.
교회, 교회 예배드리시고.
형님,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예, 맛있게 먹고요.
예. 형님, 자주 오는데, 여기. 어? 보양식이라고. 자, 봐. 형님 보여줄게. 이게 반을 넣는 거야.
예.
너도 먹어야 되잖아.
예.
고추장을 좀 넣고. 야, 이거 봐봐, 이거 보여.
야, 생채도 이게 지금 콩나물 좀 넣을게요.
아,
빨리 와야 돼요. 재료가 소진되면, 왜냐면 콩을 직접 다 농사 지셔서 두부를 만드셔서 다 이거 농사 져서 하시는 거라 물량이 많지 않아.
그 언제 언제 드실 건데요?
아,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서 이거
보여 안 보여? 와, 이거 보여 안 보여?
잠시만요.
그래서 오, 형님 이거 뭡니까 이거는?
우와, 어,
비지찌개, 비지찌개에서
와, 비지찌개도.
비지찌개.
아, 이거, 아, 이것도 넣어야 되는군요.
밥 비빌 때 한 숟가락 넣고 비비면 풍미가, 풍미가, 콩의 풍미가 느껴지는
예. 우와.
아, 비지.
비지찌개.
잘 먹겠습니다.
와, 보여 안 보여 보여. 살아 있잖아, 살아 있잖아.
이야, 역시 두부는 비지가 또 생명이죠.
네, 비지야.
예.
이렇게 비벼서 와.
막 비벼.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얘 이리로 갔다 저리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 막. 형, 아, 언제까지 비빌 거야?
아, 이제 이제 먹으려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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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려고 지금.
비비기만 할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급해가지고.
엄마! 엄마!
엄마야. 아이고, 근데 왜 안 잡숴 나한테?
지금 이제
아, 지금 먹으려고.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얼른 잡숴,
네네.
네.
준비해봐.
와, 야,
와, 야 이거 봐요, 비지. 와. 순두부도 이게 봐봐. 핸드메이드 아니야. 엄마, 이거 엄마가 직접 한 거잖아. 예. 농사 져서. 이거 순두부를 올린다고 이렇게. 보여 안 보여? 순두부 색깔 보여, 보여 안 보여? 진짜 맛있겠다. 형은 그냥 먹자. 동유럽 스타일. 자, 이렇게 뿌려. 순두부 먹는 방법이 있어요. 간장을 뿌리잖아 이렇게. 자, 이렇게 하잖아. 난 감자전을 안 찍어 먹어. <laughs> 야, 이거 먹어봐라. 진짜 건강해지는 맛이다.
아, 끝장난다, 끝장나. 너무 맛있다 진짜. 아,
반찬은 내가 해야 돼.
아, 음식은 직접 다 하시는구나 어머님이.
김장, 배추김치 같은 거 사람 얻어서 다 해요.
근데 이거 한번 먹어보면 안 올 수가 없다 여기 진짜로 이 맛을 이 이
응. 이제 그 배추김치 그런 거 깍두기 그런 거 달랭이 잔뜩 해놨으니까 그런 거 먹으러도 오고.
그러니까 옛날.
커피 맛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엄마. 와 너무 맛있어서 진짜 너무 막 급하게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야 오늘 형 진짜 잘 놀 자신 있다.
예.
어. 아 배불러 진짜. 어. 오늘 또 그 저녁에 또 노래방 가야 돼 형님하고.
아.
어, 형님 형님도 오늘 의상 입으셨잖아.
아,
오.
노래방 한번 가자고.
노래방 갈 때 이거 입어줘야 돼.
어?
이거 가오 잡으려면 이거 돈 많아 보여야 된단 말이야.
왜 똑같은 옷이야?
예.
우와. 아 근데 형님 거는 씨가 잘못.
예. 아, 야, 야, 형 A급이야, 형은. 형 A급이야.
예?
형님하고 오늘 또 노래방 약속 있어서.
우리 같은 급이야.
예. 아.
형님 저는 오늘. 예? 우와.
우와.
형 돈 많네, 저 형, 진짜.
그러니까요. 아까 그 이게 다르다니까요. 형 거랑.
형님 그리고 형님 그리고 코리안 지바겐 타고 다니시더라고. 코리안 지바겐.
아 이거 이거 깐지죠, 깐지.
코리안 지바겐. 어, 코리안 지바겐.
예.
와.
갤로퍼.
와, 이거 코리안 지바겐. 이거 구하기 힘든 차야.
맞아요, 맞아요.
코리안 지바겐.
예.
차는 코리안 지바겐인데 바퀴를 지프 거야.
예. 아, 저 찌프는 찌 그거죠.
어, 지프지 이거 완전.
예.
끝나주지.
예.
가볼게요 형님. 잘 먹었습니다.
아유, 네.
아유.
고객님, 계산은 하고 가셔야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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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얻어먹고 다녀. 원래 이러고 다녀.
아,
아.
네 조각으로 펴야지.
아, 예, 형님. 네 조각으로 형님. 아유, 두 조각으로 했네. 아유, 네 조각 할게 형님. 아유. 요구사항이 많으셔 형님이. 아유, 진짜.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